아, 아무래도 중고등학교 때 야, 크면은 여드름 다 없어져. 여드름 흉터도 없어져. 그거 아마 엄마가 하신 얘기일 거예요. 그쵸? 네, 안녕하세요. 주앤클리닉 최경희 원장입니다. 오늘은 여드름 흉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해요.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여드름이 생겨서 여드름이 눈에 보인다. 그러면 그걸 여드름 자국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. 여드름 흉터는 여드름으로 인한 염증은 없어졌는데 그 이후에 이 여드름 염증이 피부에 남기고 간 흔적, 그거를 흉터라고 보통은 얘기합니다. 네. 네, 사실 이제 성인이 되어서 여드름이 나는 분들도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성인 여드름이라고 하는데, 이 진행형인 이 여드름은 잘만 관리하면 없어질 수 있습니다. 즉 여드름이 생기고 바로 생긴 자국이라면 그래도 좀 없어질 수 있지만, 흉터라고 한다면 이 흉터는 이미 여드름 염증에 의해 이 피부에 생체기를 내고 그 생체기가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흔적이기 때문에 여드름 흉터는 성인이 된 후에 없어지지 않습니다.
어른들이 청소년기 여드름 다 성인 되면 없어진다. 이거는 사실 맞는 조언이라고 할 수 없네요.
맞는 조언이라고 할 수 없죠. 이렇게 흉터가 생겼다고 하는 거는 이미 피부의 조직학적인 변화를 일으켜서 일반 조직과는 다르다는 뜻이거든요. 그러면 뭔가 변화된 조직은 다시 새 살로 만들기 위한 어떤 일련의 과정을 겪어야 하기 때문에 흉터 치료를 하셔야 좋아질 수 있습니다. 네, 맞아요. 그래서 저도 이제 흉터가 생기신 분들한테 꼭 하는 얘기가, 뭐 여드름이든 또는 뭐 상처든 생기고 난 후에 바로 병원에 오셔라. 그래도 어쩔 수 없이 흉터가 생겼다면 흉터 치료도 빨리 하시고, 그러면 이 년 후, 삼 년 후, 십 년 후에 시작하는 흉터 치료보다 훨씬 결과가 좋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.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흉터 홈케어로 좋아지기 어렵다 입니다. 왜냐, 자, 방금 말씀드렸죠. 흉터라고 하는 경우는 내 피부에 이미 조직학적인 변화가 끝나버린 거예요. 정상 조직이 아니라 정상 조직이 변해서 흉터 조직이 됐거든요. 근데 이런 경우 있어요. 이제 막 생긴 상처, 이제 막 생긴 여드름, 이런 경우는 그래도 홈케어를 잘 하시거나, 또는 요즘 약국에 가면은 흉터 연고 많이 팔잖아요. 일찍 이제 부지런히 잘 발라주시면 그래도 큰 흉터 남기지 않고 잘 재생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 흉터를 나는 홈케어로 한번 개선을 시키겠다. 어우, 아무래도 한계가 아주 많죠. 그래서 크게 좋아지지는 않습니다.
근데 물론 노스땡땡겔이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제 막 생긴 상처, 막 아무는 상처에 생긴 흉터, 이런 경우는 한 육 개월간 꾸준히 발라주시면 그래도 심한 흉터 남을 거 약한 흉터 남을 수 있는 그 정도로 도움이 될 수 있는데, 사실 이게 이제 육 개월이 지나면은 피부의 조직이 이제 다 끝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상처가 난 이후에 흉터가 생기고 육 개월이 지났는데 육 개월이 지난 이후부터 나는 노스땡땡겔로 한번 치료를 해보겠다 하면은 크게 개선이 되지는 않아요. 이때는 이 조직을 적극적으로 조금 다시 변화를 줘야 돼요. 그러니까 다시 새살이 올라올 수 있도록 자극도 주고 변화도 줘서 내 피부가 일을 하게끔 만드는 어떤 일련의 조직을 변화시키는 그 과정을 통해야만 흉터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제 딸도 어, 중고등학교 때 여드름이 엄청 심했어요. 그래서 그냥 맨날 볼마 터지고, 그래서 지금 여드름 흉터가 사실 많은데 제가 그랬거든요. 너 수능 끝나고 바로 여드름 치료해라. 한 삼 주마다 하면은 너 네다섯 번은 할 수 있으니까 부지런히 해라. 아는데도 안 와. 노느라고. <laughs> 근데 여러분, 흉터는 아, 인내심을 갖고 <laughs> 꾸준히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최소한 삼, 사 개월 전부터 조금은 한 네다섯 번은 해주셔야 되고, 길게는 한 일 년 정도 잡고 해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이 겨울철 어, 노는 것도 좋고 많은 친구들 만나는 것도 좋지만 시간 좀 조금 내셔가지고 우리 입학 전에 열심히 치료받으면은 꿀피부로 우리 입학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네, 이상 주앤클리닉 최경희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